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어, 오늘은 유월 십오일 아침입니다. 어, 왠지 그죠, 이 어떤 전쟁, 전쟁 이거 때문에 뭔가 좀 어수선해요. 근데 이 전쟁이라는 게 항상 그래요. 이 답이 없죠, 답이. 이, 이 전쟁을 어, 일으키는 이 사람들의 심리, 이 부분, 그리고 이 중동 전쟁은 그죠, 이스라엘 아니면 뭐 이란, 또 이스라엘 내지는 다른 나라. 이 부분은 종교, 그죠? 약간 종교 전쟁 성격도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 그냥 흔히 천년 전쟁이라 그러죠. 끝이 없어요, 끝이. 그러니까 예측도 불가능하고 어떻게 결론이 날지 그런 것도 좀 애매한 상태. 예전에는 이 중동 전쟁 이래 하면 그죠, 그냥 약간 일시적인 이벤트라 이래 말씀을 드렸죠. 해도 그냥 막 서로가 적당한 선에서 그냥 약간 전쟁이라기보다는 다투는 정도, 좀 알력 한 그 정도로 끝났죠. 그러다 보니까 어, 중동 분쟁으로 해서 뭔가 이벤트가 벌어지면 주식시장에서는 그죠, 막 단기 테마도 벌어지고 그런 일이 벌어져요. 지금도 보면 그죠, 어, 흥구석유, 뭐 지에스이, 막 이런 에너지 관련주들이 막 확 급등을 하죠. 근데 이 역시도 따지고 보면 그 투기죠, 투기. 하면 안 되는 행동. 그죠? 우리나라 증시가 그만큼 수준이 낮다, 뭐 그런 것을 증명하는 테마 중에 하나가 에너지죠. 그거 왜 올라요? 아무 이유 없어요. 올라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근데 과거에, 과거에 오르니까 사람들이 이게 왜 오른 줄도 모르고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막 매수자가 확 몰리는 거예요. 전쟁 나는데 중동, 어, 전쟁 나면 얘가 오르더라. 그런 어떤 습관성. 근데 실제로는 득 보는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냥 흥구석유도 그렇고 주유소, 주유소 운영하는데, 그러니까 흔한 말로 그런 거예요. 내가 지금 기름을 잔뜩 사놨는데 중동 분쟁으로 기름값이 확 올랐다. 그럼 그만큼 시세 차익을 얻을 것이다. 그런 논리죠. 근데 실제는 그런 현상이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전혀 상관이 없다. 그런, 어, 그게 현실이다. 왜 그렇죠? 어, 기름, 어, 주유소에서 기름을 사와서 그 기름을 파니까 비싼 가격에 시세 차익을 얻는다. 근데 주유소 기름이 무한정이 아니죠. 뭐 적당히, 적당히 한 일주일치 뭐 그런 뭐 적당히 넣어놔요. 저장 탱크만큼. 그거 다 팔고 나면 이후는 기름 안 파나요? 그럼 더 비싼 가격에, 더 비싼 가격에 기름 사와서 언젠가는 더 낮은 가격에 팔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음, 기름을 팔아서, 기름을 넣고 팔아서 얻는 그 시세 차익이라는 게 그래 많지가 않죠. 이익, 마진. 근데 주식이 상한가 가면 삼십 퍼센트 그러죠. 시가총액 삼백, 어, 삼십 퍼센트. 말도 안 되는 일이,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 우리가 예전에 그 주식을 하다 보면 그런 비슷한 일도 많이 일어나요. 지금 옆에 보면 주유소를 지나가는데 가격 차이가 없어요. 그죠? 중동 분쟁, 이스라엘, 이란 공격할 때나 지금이나 가격이 같다는 거예요. 같다. 왜? 시간차를 두고 반영이 되죠. 실시간으로 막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주식시장은 또 실제 그렇게 반응이 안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오류, 오차 이런 것들이 막 생겨요. 어, 우리가 뭐 어떤 이런 것뿐 아니고 <clears throat> 그 코로나 때 보면요. 코로나 때 그때도 보면 막 그때 어떤 소독약, 뭐 손세정제, 뭐 이런 주식들이 막 요동을 쳤거든요. 근데 어떤 주식은 손세정제를 예전 초창기는 만들었는데 더 이상 안 만들어요. 그런데도 어때요? 네이버 지식 검색 치니까 십 년 전에 올린 자료에 손세정제 만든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 사요. 사니까 올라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손세정제 이런 거 만들지도 않는데, 근데 실제로는 주식시장에서 반응을 일으키는 거죠.
그거 따지고 보면 되게 웃기는 일이죠. 근데 그게 우리 주식시장의 어떤 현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음, 이론적으로는 그죠, 예전에 그죠, 예전에 어떤 그 호르무즈 해협, 뭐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게 되면 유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그래서 뭐 이런 흥구석유나 이런 테마가 움직인다, 그죠, 공부를 했죠. 근데 그때는 단순한 이제 분쟁, 분쟁 차원에서 끝난 어떤 그런 시점에 뭐 이런 게 테마가 형성이 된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죠. 근데 실제 전쟁으로 이어지면, 이게 뭐 엄청난 어떤 격전으로 이어지면 그때는 테마나 뭐 이런 게 없어요. 반대 현상이 벌어져요. 폭락이라는 거예요. 폭락. 주식이 전체가 다 폭락이에요. 그리고 폭락도 폭락이지만 또 물가 상승, 그죠? 우리 뭐 제일 차 석유 파동, 제이 차 뭐 석유 파동 하듯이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때는 테마가 뭐가 없어요. 다 같이 폭락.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 짧게 끝나면 뭐 테마가 형성되고 거기에서 뭐 야, 내 흥구석유 사서 뭐 잘 치고 잘 빠져나왔다 이래 될 수도 있지만, 이게 진짜 전쟁으로 이어지면 어 주식이 전부 다 폭락이에요. 폭락. 지금 가뜩이나 물가, 그죠? 겨우겨우 잡아둔 물가 다시 자극하고, 이제 오히려 금리 인하가 아니고 금리 인상으로 갈 수도 있는 대혼란이 생기는 거죠. 그게 지금 무서운 거예요. 어, 신경 쓰이고. 그래서 뭐 그런 관점에서 봐야지 지금 그죠, 단기 테마 이런 것들, 어, 시장이 얼마나 좀 한심스럽냐 하면요. 뭐 흥구석유, 지에스이 뭐 이런 건 또 그렇다 쳐. 또 같이 움직이는 게 있죠. 한국석유. 한국석유는 이름에, 회사 이름에 석유 붙어 있으니까 뭐 석유 파는 회사인 줄 알고 등달아서 그냥 뛰는 거예요. 그만큼 개인들이 무식해요. 이거는 아스팔트, 그 우리 그 도로 까는 아스팔트 만드는 회사거든요. 그 기름값, 유가가 인상되면 오히려 원자재 가격이 올라요. 더 손해를 봐요. 그런데 얘도 흥구석유 오르면 같이 등달아서 막 급등을 해요. 그럼 그만큼 시장이 무식한 거예요. 습관적으로 사는 거예요.
어, 지금 그죠. 이 이스라엘, 이란 여기에는 또 핵이라는 게 같이 이 동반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 뭐 이스라엘은 핵을 보유하고 있고 또 이스라엘 입장에서 이란이 이제 완벽한 핵 보유 국가가 되는 거에 대해서는 필사적으로 막아야 되겠다. 그래서 또 공격을 감행한 거죠. 그러면 이란 입장에서는 어, 어떤 전쟁, 전쟁 군수, 일반적인 전쟁 군수 물장, 전략, 전술 이런 걸 봤을 때는 이스라엘한테 절대적인 열세예요. 근데 그거를 한 방에 커버할 수 있는 게 또 핵. 그래서 필사적으로 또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여러 가지로 막 그죠? 이 복잡하게 얽매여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이 어, 어떻게 그죠? 어, 확전으로 갈지 아니면 어떻게 수습이 될지 이 부분이 뭐 예상을 하기에는 너무 좀 불안정해요. 또 이란 입장에서는 그죠? 그냥 어떤 국방 관련 일 인자, 이 인자가 공격을 받아서 죽었는데 가만히 침묵시키고 있다. 또 이거는 또 지도자들, 리더급들 입장에서는 또 할 수 없는 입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좀 혼란 분쟁. 가장 지금 좀 안 좋은 시나리오는 그죠? 이란이 전쟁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그 기간을 갖는다. 아마 흔히 뭐 추모, 애도 이런 시간을 표면적으로는 보내면서 전쟁 준비를 하고, 그 기간 동안 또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를 해버리고, 이래 되면 이제 상황이 막 복잡해져요. 걷잡을 수 없이. 세계 어떤 물동량 이쪽에 막 이제 문제가 막 생기겠죠. 유가 이런 쪽에 문제가 생기고, 그래 되면 또 물가를 자극할 것이고, 그러면 또 주식시장이 요동을 치고, 아, 이런 부분이 좀 신경을 또 쓰이게 만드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해소가 될지 이걸 보면서 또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그, 그죠. 일요일 뭐 지켜보고, 또 월요일 장 시작 전까지 국제 정세를 보고 판단해야 되겠죠.
지금으로서는 미리 예측을 하고 이렇다 이렇다 뭐를 할 수가 없는, 없는 게 또 정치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지켜봐야 되겠고, 그래서 하여튼 최대한 지켜봐야 돼요. 월요일 장시작 아홉 시 직전까지는 지켜보고 최종 판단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뭔가를 어, 예측을 하기에는 좀 의미가 없어 보이죠. 중동 전쟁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막, 어, 휴일 동안 제일 불안하고 또 예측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충분히 예상을 해요. 근데 지금은 정확하게 뭐라고 답을 내리기에는 좀 애매한 입장, 그렇죠. 어, 에너지, 에너지 부분은 또 그죠. 최근에 그 어떤 원전 이런 부분은 순환매 도는 차원에서 또 한 번씩 올라주고 하는데, 그 중에 보면 그 일진전기, 일진파워 그런 것도 약간 그런 부분이죠. 근데 또 일진파워, 배임, 횡령 이 부분은 진짜 제도, 제도 이거 뜯어 고쳐야 돼요. 그죠? 그 회사 직원이 돈을 갖고 도망을 갔는데 왜 주식을 거래 정지시키냐고요. 주식하고 뭔 상관이 있다고. 그죠? 이거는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어떤 배임 횡령 이거를 악용하는 사례도 엄청나게 많아요. 대주주가 온갖 못된 일 다 저질러 놨고 처벌을 가장 안 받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배임 횡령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가끔 이런 일이 생기는데 이거 뭐가 언제 어떻게 생길지 몰라요. 그 한 번씩 보면 그죠? 은행도 은행도 막 직원들이 돈을 막 갖고 막 배임 횡령한다 이런 거 기사가 한번 뜨죠. 은행도 통제가 안 되는데 쪼매난 중소기업이 그죠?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될지 그게 감당을 못해요. 근데 한 번씩 이런 일이 생기고 하면 진짜 황당하죠. 어, 어쨌거나 또 이런 일이 생기고 하니까 뭐 어쨌든 규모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상폐되고 막 그런 일까지는 안 갈 거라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거래정지인데 곧 거래정지 어 해소되면서 뭐 그때까지는 좀 잘 되기를 바라는 정도. 그런데 뭐 일 차 한 이십오억 정도라 생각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막 계속 더 나왔다 하면 또 뭔 일이 생길지 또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이 쓰여요. 그래서 막 참 답답하요. 배임 횡령 이런 게 한 번씩 나오면. 어, 어쨌거나 뭐 잘 되기를 뭐 바라야죠. 그래서 개인들은 그죠, 할 수 있는 방법이 배임 횡령에 대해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항상 주식을 할 때 최악의 경우 배임 횡령까지도 감안을 했어. 절대 몰빵을 하면 안 된다. 분산 투자해야 된다. 이 방법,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분산 투자, 분할 매수, 이거 습관적으로 해야 됩니다 하는 게 또 일종 그런 거죠. 한 종목에 천만 원이 있으면 한 종목에 천만 원 다 올인해놨는데 횡령 배임으로 거래 정지됐다. 그러면 진 치명타죠. 그래서 항상 최악의 경우도 감안을 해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그죠? 또 대비를 해야 되고, 천만 원 투자하면 한 종목에 백만 원 이상은 절대 넣지 않겠다. 뭐 이런 것도 대안이고 방법이죠. 반드시 그런 식으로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휴일 동안 뭐 중동 분쟁 쭉 지켜보고 속보가 나오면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